공항이 아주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저기 엄마 저기.
서로 공항 안에 들어오려고 지금 난장판이다.
저기 엄마 여기 있어.
예, 공항 안에 들어와도 이렇게 복잡습니다.
À, góc kia, góc kia. Con đi vào đấy nhá. Nhá.
들어와도 이게 수속하는 데가 엄청나게 복잡해요. 이게 각국 나라별로 이제 또 이렇게 비행기가 많아요. 한국 비행기도 몇 개 보이죠. 도쿄 전 세계가요 지금 베트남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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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현재 10시 3분인데 지금 지금 탑승 수속 밟는 줄 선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플라이 강호는 그래도 좀 그나마 좀 나은 거죠. 저는 이제 수속 인피니트 티켓을 가졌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손쉽게 우리는 줄 서는 게 없으니까 금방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 탑승 수속이나 마찬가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저는 짐 30kg씩 싣고 다닐 수 있어서 예, 지금 아주 그냥 뭐 여기는 일본 관광객들인데 이렇게 많습니다. 이쪽은 전부 일본 관광객입니다. 일본 비행기가 뭐 몇 개씩, 이쪽도 일본입니다. 일본 아나. 저쪽 가에 우리나라 저 아시아나가 보이죠? 비즈니스 클래스 탑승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아시아나 비즈니스 클래스 수속하는데도 두 군데서 받고 있어요.
아, 인천으로 가시는 분도 많네요. 여기는 한국 인천 아시아나 쪽이라서 이렇게 줄을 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국 분들이에요. 여기는 매점들이 있는데 먹는 사람들도 많죠. 이 나라 물가에 비해서는 싼데 여기는 상당히 좀 비싸요. 인천공항보다 더 복잡해요, 이게. 어이구. 아, 반갑답니다. 와, 여기는 야, 우리나라도 인천으로 여행 가시, 인천 쪽으로 오는 손님들은 고생 많이 하는데요. 와, 엄청납니다. 와, 엄청나죠? <laughs> 전 세계 탑승구마다 그냥 사람들이 버글버글합니다. 여기는 이제 부산 가는 손님들이 이렇게 많네요. 우리 한국 부산 보이시죠? 이렇게 줄을 많이 서가 있어요. 아, 부산 여행객도 엄청 많습니다. 대한항공은 지금 탑승 시간이 안 돼가 지금 좀 한가한 모습이고요. 또 일본 손님, 도쿄 가는 손님들이 이렇게 또 많아요. 나리타 공항. 여기가 지금 출국장 2층 모습입니다. 아래층도 대단히 혼잡스럽고요. 제가 지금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내려가지는 않겠습니다. 대충 이런 모습이에요. 이제 단체 여행객 손님들.
저는 뭐 단체 모자까지 다 쓰고요. 제가 시내 다녀본 바로는 유럽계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인도와 파키스탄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이 이제 한 4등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일본 사람들이 한 5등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유럽 사람들이 단연 많고요. 요즘 파키스탄이 그렇게 또 갑자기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요 호안끼엠 호텔을 잡고 있었는데요. 갈 때는 여기서 나갈 적에 7인승 택시를 타니까 52만 동 정도 나왔고요. 일반 택시는 35만 동에서 40만 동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호텔 픽업으로 sending을 했는데 호텔에서는 64만 동을 받더라고요. 근데 기사 얘기로는 한국에서 인천과 수원에서 일을 했던 기사분들 자기네들은 회사에서는 20만 동밖에 받지를 못한대요. 그 호텔에서 3분의 2 이상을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안내석인데 여기에 이제 세계 각국으로 가는 전체 화면이 다 있고요. 이 아가씨가 한 명 있는데 영어만 좀 하고 있습니다. 아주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관광 특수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 비행기가 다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아래층으로 내려가는데요. 밤늦게 오시는 분은 요 문으로 나가셔가지고 좌측에 택시, 첫 번째 호계 가는 사람들한테 타시면 안 되고요. 1층으로 내려가시면 저쪽으로 가는데, 호계 가는 택시들이 워낙 많아 가지고 그러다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메다기로 가는 택시가 한 4개 회사가 따로 있어요. 요 번호로 가면 좌측으로 내려가면은 1번, 2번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좌측으로. 버스 낮에 오시는 분은 버스 타면은 저 길 건너 한 블록 건너서 버스 타는 데가 있습니다. 시내로 들어가실 분은 86번 타시면 됩니다. 86번. 한국 돈 약 1,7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즐거운 여행하시고 여행하시는 분 조금 도움 되었으면 해서 비디오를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호 시니어 방랑자입니다. 감사합니다.